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며 예람 수요 정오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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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마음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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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는 내 맘을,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예람 수요 정오기도에 오신 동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민수기 10장 11, 12절 말씀입니다. 둘째 둘째 달 숨은 날에 구름이 증거의 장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출발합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떠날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민수기 1장에서 10장 10절까지는 준비 과정을 기록합니다. 그들은 완벽할 만큼 떠날 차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더욱이 그들이 스스로 알아서 떠날 준비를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러주신 대로 그들은 하나씩 준비를 합니다. 예를 들어 바로 앞 본문인 민수기 10장 1절에서 10절은 나팔 둘을 만드는 것에 대해 말하는데 서로 신호를 보내기 위해 은 나팔 둘을 만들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 상황에서 어떻게 신호를 보낼 것인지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상세하게 일러주십니다. 앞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은 나팔 둘을 사용해서 필요한 경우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의사소통을 하고 어떤 긴급한 상황에 적절하게 대응하고 효과적으로 그 일들을 처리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세심하게 일러주신 것을 보면 지나치다 싶은데 그래도 하나님은 매사에 허점이 없도록 어떤 일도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온 정성을 다하십니다. 이렇게 출발 준비를 마친 그들은 드디어 떠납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한 날이 언제인지를 밝힙니다. 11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온 것을 기준으로 날짜를 계수한다는 점입니다. 즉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간의 기점을 출애굽 사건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라는 것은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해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을 떠나 시내 광야에서 1년 정도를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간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비롯한 여러 법들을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받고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사 제도를 수립하고 제사장들을 위임했습니다. 그런 다음 인구 조사를 하고 진을 편성하고 행진 순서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에게 각각 임무를 부여하고 성막 봉헌식을 했으며 두 번째 유월절을 그들이 지켰습니다. 이 기간에 되돌아보면 괜한 시간 낭비를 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내 광야에서의 1년은 이스라엘 전 역사 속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가장 중대한 시기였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변화 과정을 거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그들은 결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유지하지 못하고 결국 가나안 족속과 같이 모두 멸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의 삶은 세상적인 시각으로 볼 때 어리석은 삶이요 실패하는 삶처럼 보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가장 지혜롭고 성공적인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세상의 거짓된 지혜에 미혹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에 따라 살아가야만 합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보면 시내 광야를 떠나 걸어가는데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물렀다라고 말합니다. 시내 광야를 떠나서 얼마 동안 걸어서 바란 광야에 도착했고 그곳에 머물렀다라는 것입니다. 바란 광야는 애굽과 가나안을 연결하는 길목에 위치한 사막지대로서 사람이 살기에는 부적합한 곳입니다. 시내산 자락의 황량한 광야를 떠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금 사람이 살기 어려운 땅인 바란 광야에 머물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는 연속되는 광야길을 지나야만 했습니다. 시내 광야, 바란 광야, 신광야, 모압 광야 등 끊임없이 이어지는 광야, 고난의 광야길을 지나야만 비로소 젖과 꿀이 흐르는 그들의 안식처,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는 방식입니다. 떠오르면 가고 머무르면 멈추는 광야 훈련 말입니다. 보이지 않고 힘든 여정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소리에 맞춰 나아갑니다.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전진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우리는 견디고 이겨내고자 부단한 힘을 써왔습니다. 우리에게 코로나19가 광야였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부터 벗어난다고 해도 앞으로 극복해야 할 순간들은 우리들에게 계속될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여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이초원 오목장 이순의 김영일 은퇴 권사님, 4월 27일 담도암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합니다. 수술 후 통증으로 힘들어 하시는데 주의 성령께서 도우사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회복이 잘 되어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이초원 8목장 일순의 이둘련 집사님, 코로나 확진으로 병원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소서. 안현숙 전도사님, 방사선 치료를 잘 마쳤으나 담도에 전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항암 치료 잘 받아 더 이상 전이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각자의 자리에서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람 수요 정오 기도회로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연속의 시련 속에서도 우리가 그 시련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동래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초원 오목장 이순의 김영일 은퇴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4월 27일 담도암 수술을 7시간에 거쳐서 수술을 잘 마쳤습니다. 그러나 수술 후 통증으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권사님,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서 주님 그 머무는 통증이 사라지게 하시고 회복되어서 정말 주님의 나와 기도하며 또한 주님을 찬양하며 또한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은혜가 주님 권사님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평생 동안 주님을 바라보며 또한 주님만 섬기며 나았던 주님의 사람입니다. 아버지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그 고통을 치유당함으로 치유해 주심으로 아버지 다시 주님을 나와 주님의 일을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권사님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초원 팔목장 1순의 이둘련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확진되어 병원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집사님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확진된 분들이 우리 교회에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또한 그것이 또 격리되어서 있다가 해제되어 일상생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한 후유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우리 이둘련 집사님 포함한 여러 우리 성도들이 정말 주님 회복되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코로나19로부터 주님 우리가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현수 전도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방사능 치료를 잘 마쳤으나 간배 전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항암 치료를 잘 받아 더 이상 전이되지 않게 하시고 온전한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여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 통해서 행하신 모든 사역들이 또한 주님 아시고 또한 그 주님의 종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과 은혜를 우리 나누는데 하나님 또 이렇게 병을 얻게 되어서 또한 주님의 은혜로 또 잘 치료받다가 이번에 이렇게 전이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전도사님 가운데 역사하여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 계속 역사해 주시고 남아있는 세포들이 또한 잘 말끔하게 없어져서 주님 치유받을 수 있도록 또한 더 이상 전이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예배와 주의 사역이 정상화되어 가는데 주의 은혜로 모든 부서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능력 부어주소서. 코로나19로 힘든 가정을 위로하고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믿음의 세대의 전수를 위한 예수 안의 가정을 담다 행사가 주의 은혜로 진행되게 하소서. 청년교회 스위치온 미니 수련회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련을 통해서 청년들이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나아갈 수 있게 하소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또 우리 주변의 상황 가운데에 또한 놓여진 지도 벌써 2년이 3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일반적인 회복을 위해 정상적인 또한 우리 회복을 위해 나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많이 불안하고 여전히 아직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이지만 또한 주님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자 합니다.
모든 예배와 주의 사역들이 정상화, 이전에 행했던 모든 사역들을 다시금 그 사역들을 행하고자 힘쓰고 있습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모든 사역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행하나 능력을 행하시는 것은 주님이시기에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고 또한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5월을 맞아 우리 동래중앙교회에서 가정 행복 주간이라고 우리 정하여서 코로나로 인해 힘들어하는 가정들을 위로하며 또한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 믿음의 세대가 전수될 수 있는 예수 안에 가정을 담다라는 행사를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준비하는 손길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잘 준비될 수 있도록 또한 진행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한 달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가 또한 소홀하였던 부분들을 다시금 점검하여서 또한 사랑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정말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그 사랑 가운데에 우리 가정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청년교회가 스위치온 민원 수련회를 또 진행합니다. 하나님, 수련회를 통해서 청년들이 믿음의 회복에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품어 나아갈 수 있는 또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가는 정말 미래 지도자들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하나님 목사님과 또한 우리 임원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또한 준비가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쟁으로 고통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 가운데 하루속히 전쟁이 그치고 평화를 되찾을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자들을 주의 위로가 임하게 하소서. 산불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의 상심한 마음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주께서 위로하여 주소서. 이 공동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두 달 여 동안 이 전쟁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전쟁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가운데에 하루속히 전쟁이 멈출 수 있도록, 그칠 수 있도록, 평화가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주시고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가족을 잃었습니다. 또한 슬퍼하는 자들이 하나님 그곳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셔서 주님의 마음을 하나님 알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위로받고 또한 다시 회복되어서 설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곳에서 선교사하는 그런 선교사님들 위해서 주님 안전을 지켜주시고 주님 또한 그 지역 가운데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하나님 주의 복음 전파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산불로 인해 힘들어하는 지역 주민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찾아가 주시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두려운 마음들, 또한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한 그 마음, 상실한 마음들을 주님 아시오니 어루만져 주시고 다시 힘을 내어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알 수 없으나 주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놓고 기도하며 주님의 섭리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역사해 주시고 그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그곳에 어려움 당한 분들이 또한 위로받아 또 힘을 내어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